오늘 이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끝없이 반복되는 실수, 끝없이 반복되는 실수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어, 여러분, 자녀가 예쁜가요? 안 예쁜가요? 네. 예쁘다고 하시는 분도 있고 아니라고 하시는 분도 있을 건데, 뭐 눈에 넣어도 안 아프다 뭐 이런 얘기도 하잖아요. 그럴 때가 있었죠. 네. 반만 맞는 얘기인 것 같아요. 그렇게 소중한 존재였던 자녀가 어느 때 보면은 진짜 오만정이 다 떨어지는 그런 존재가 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특히 실수라는 명분으로 계속해서 잘못을 저지르고 또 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그러면은 정말 그 있는 정 없는 정이 다 떨어지는 것 같아요. 듣고 있니? 네. <laughs> 핏줄이니까 그냥 보는 거죠. 네, 핏줄이니까. 남도 나한테 그렇게 안 하는데 핏줄이라는 명목 하에 그냥 그거를 다 부모가 이렇게 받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렇게 상담 그 사들이 상담을 할 때 어, 부모님이 가장 누구에게 상처를 많이 받았는가 딱 그러면은 가족한테 가장 상처를 많이 받았대요. 남편에게 받고 특별히 자녀들한테 상처를 많이 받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상처를 준 본인은 잘 모르죠. 뭐 부모도 마찬가지예요. 부모도 뭐 자녀에게는 부모가 참 소중한 존재인데 부모가 이제 자기 욕심 때문에 또 자녀한테 이런저런 상처를 또 주기도 하거든요. 그렇죠? 네. 제 딸이 제 그 핸드폰에 제 이름을 뭐라고 저장해 놨는지 아세요? 사랑하는 아빠, 뭐 멋있는 아빠, 세상에서 제일 소중한 아빠, 뭐 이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렇게 하지 않고 말하기 참 그런데 이중인격자. <laughs> 네. 여기서는 막 이렇게 거룩하게 막 다 포용하는 것처럼 이렇게 하다가 집에만 가면 그냥 사나운 사자가 돼서 막 그냥 물고 뜯으니까는. 우리가 사무엘 상하를 보면서 다윗의 이런저런 면들을 이렇게 보잖아요. 또 다윗의 주변 사람들도 이렇게 봐요. 거기서 우리가 이제 사무엘 상하에서 다윗의 일거수일투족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다 보니까는 아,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이제 어느 정도 우리가 알게 돼요. 어떤 사람인 것 같아요?
역사적으로 평가할 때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우리 역사 가운데서 가장 위대한 왕, 또 하나님도 시편이나 또 이제 열왕기 이제 말씀들을 보면은 내 마음에 합한 자, 내 마음에 정직한 자라고 했는데 그 정직, 그 정직하다라는 말은 righteous예요. 그래서 내게 올바른 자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평가를 해주세요. 그래서 그 유다의 왕들을 평가할 때 기준이 누구냐면 다윗이에요. 다윗보다 못하면은 다 쓰레기예요. 다윗처럼 다윗 정도 돼야 하나님이 그래도 하나님이 좀 긍정적으로 평가하시는 그 정도 되는 거거든요. 아, 훌륭한 왕이긴 한데 오늘 우리가 이제 사무엘 상하를 보셨듯이 광야에서 이렇게 유리하고 쫓겨다니고 십 년 또 이제 칠 년 육 개월 동안 총 십칠 년 육 개월 이상을 좀 힘든 시간들을 거치긴 하는데 그 부분 말고 다윗의 여러 가지 모습들을 보면은 비열하고 굉장히 또 지저분하고 어떻게 보면은 세상 말로 말하면 악해요. 악한 면들도 어, 성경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삼 장 말씀을 보면은 우리가 다 읽진 않았어요. 전체 내용은 좀 복잡합니다. 특별히 이제 하나님에 대한 내용들은 거의 이제 나오지 않고 이제 다윗의 주변에 정치적인 이런 현황들에 대해서 나오고 있는데, 어, 오늘 일 절을 보시면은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오래됐어요. 근데 그, 그러면서 무슨 일이 벌어졌느냐? 다윗의 집은 점점 강하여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해지고 쇠락해 가는 거예요. 당연한 거죠. 하나님의 시, 시간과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와 그 흐름 속에서 당연히 이렇게 전환이 되는 그런 모습인데, 어, 거기서 보시면은 사울의 집은, 사울은 이미 죽었기 때문에 사울의 다른 아들 요나단 말고 이스보셋이라고 하는 왕이 이제 북이스라엘을 이끌어 가는 거예요. 그런데 실제적으로 오늘 말씀에도 나와 있지만은 삼 절, 육 절이죠. 이스보셋은 허수아비 왕입니다. 실권자는 누구냐? 아브넬 장군이에요. 아브넬 장군이 실권자예요. 근데 이 아브넬이 무슨 일을 벌였느냐? 칠 절을 보시면은 사울에게 첩이 있는데 리스바라고, 이 첩을, 첩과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 통간을 해요. 한마디로 그 불륜을 저지르게 되는 거죠. 왕의 아내인데. 이게 여러분들 보시면은 단순한 욕정의 어떤 발현 이런 게 아닙니다. 이게 뭐냐면은 내가 사울의 아내를 내가 사랑하고 이렇게 통간을 했다라고 하는 거는 나는 이제는 누구와 같은 동급이라는 얘기예요. 사울과 동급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전 그 북이스라엘 지파 가운데 내가 이런 사람이야 라고 하는 정치적인 선언을 이렇게 보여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스보셋이 네가 왜 우리 아버지 첩과 통간했냐 이렇게 하니까는 아브넬이 이제 거기서 분노를 표출하잖아요. 너 그 자리에 만들어준 게 누군데 하면서 이제 이 아브넬이 배신을 합니다. 그래서 어, 그 나라 북이스라엘 전체를 다윗에게 다 통째로 넘겨주려고 하는 이제 배신을 하죠. 그래서 다윗, 다윗에게 이제 소식을 전해서 내가 다 넘길 건데 어, 조건은 하나죠. 나 거기 가면은 나 대우해주고 내 자리 마련해주고 이렇게 해주면 돼. 내가 다 넘길게. 그랬더니 다윗이 뭐라고 했어요? 오케이, 좋아. 그런데 갑자기 여기서 다윗이 협상하는 과정 속에서 뜬금없이 이전에 내 처가 하나 있었는데 미갈이라고, 어, 이 미갈을 어, 데리고 와라. 근데 미갈은 이미 다른 남자한테 시집가서 다른 남편의 아내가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거 빼앗아서 데리고 오래요. 그래서 이스보셋이라고 하는 왕이 어, 빼앗아서 데리고 와요. 어, 그러는 과정 속에서 어, 이게 모든 것들이 다 마무리되는가 싶었는데 아브넬과 다윗이 이렇게 이제 만나서 대면해서 협상하고 이제 아브넬은 돌아가요. 돌아갔는데 마침 요압이라고, 다윗에게는 이제 첫 번째 장군이죠. 요압이라는 장군이 딱 들어와서 아브넬이 왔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왜 그냥 그 보냈냐고, 죽여야지 하면서 분개를 하죠. 왜냐하면은 아브넬이 이제 우리 이전 장에서 봤었는데 어, 요압의 아우 아사헬을 죽여요. 그래서 복수심에 그 불타오르고 있었던 상태예요. 그런데 그 전에 다윗과 이렇게 타협하고 협상하는 그런 내용들도 이미 이제 다 알고 있는 상태죠. 그러니까 거기에서 일어나고 있는 정치적인 이런 기류의 변화들 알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요압이 어떻게 하냐면요, 잠시 조용히 따라가서 아브넬을 암살을 합니다. 어, 여기서 이제 명목은 내 동생 아사헬을 죽였기 때문이다 라고 나와 있는데, 거기에는 요압이라는 사람이 얼마나 이 비열한 인간인데, 그러니까는 아본 아사헬은 어, 하나의 이유는 되겠지만은 또 하나의 이유는 뭐냐면은 아브넬이 만약에 북이스라엘 이 어마어마한 나머지 지파들을 다 다윗에게 넘겨주고 들어오면은 얼마나 그 지위가 높아지겠어요. 그러니까는 내 정치적인 경쟁자를 거기서 죽인 거예요. 그러니까 동생에 대한 복수라는 명분으로 거기 죽인 거죠.
그런데 이제 이게 난리가 난 거예요. 왜냐하면은 어, 사울의 장군이었잖아요. 사울 그 왕국의 장군이었는데 암살을 당했으니까는 이게 이제 나라가 합쳐지는 데 있어서 큰 일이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어떻게 하냐면요, 아브넬을 장례를 잘 해주고 또 거기 그 상여를 막 따라가면서 막 울고 불고 하면서 애가를 불러요. 그랬더니 온 국민들이 그걸 보고 나서 아, 다윗이 진심이었구나. 어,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아브넬을 죽이려고 했던 그런 게 아니구나. 다른 놈이 죽였구나. 이거를 이제 알게 됨으로 인해서 어떻게 보면 다윗도 정치적인 그런 행동이었죠. 아브넬 죽었다고 무슨 눈물이 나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정치적인 그런 퍼포먼스 또는 다윗이 그래도 아주 쓰레기는 아니잖아요. 그런 마음속에서 나온 그 진심을 백성들이 알아주게 됩니다. 오늘 이제 그런 내용이 이제 삼 장의 전체적인 내용이에요. 이 내용들을 보면서 야, 이런 내용이 성경에 있어? 이렇게 지저분하고 더러운 내용들이 성경에 있을 법한 이야기가 전혀 아닌 것처럼 들리거든요. 그런데 오늘 이야기는 성경에 나온 지저분한 이야기들 중에서 보면은 어, 축에도 못 껴요. 더 더럽고 더 지저분한 이야기들이 훨씬 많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 여러분, 어, 성경이라고 하는 것은 구속의 책이잖아요. 구원의 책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를 쭉 기록을 하는데 거기에 이렇게 그 하나님 나라와 구속과는 전혀 상관없을 것 같은 이런 더럽고 지저분한 이야기들이 막 기록이 돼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우리의 일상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는 잔잔하게 변함없이 흐르고 있고, 하나님의 경륜이 계속해서 흐르고 있고, 하나님의 뜻들이 하나하나 섭리 가운데서 이루어지면서 다 이루어지고 있는데 거기에 뭐가 있느냐? 우리가 우리, 우리 눈으로 볼 때는 이것들은 안 보이는 것 같은데 마치 거기에는 우리의 일상만 있는 것처럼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뭐라고 하시느냐면은, 그래 너희의 그런 일상들이 지저분한 일상들이 있어. 그런데 내 모든 경륜과 계획과 뜻들은, 구속의 이런 어, 하나님의 계획들은 전혀 변동 없이 계속해서 흐르고 있어. 이걸 하나님께서 이 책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때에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한치의 오차 없이 오셨잖아요. 그리고 앞으로 또 하나님의 때에 한치의 오차 없이 다시 오실 날이 곧 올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핵심적으로 볼 내용은 이제 다윗의 모습을 우리가 좀 보셔야 되는데, 우리 일 절 한번 보실게요. 일 절을 보시면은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오래매 다윗은 점점 강하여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 가니라. 다윗의 집에 대해서 꽤 긍정적으로 기록한 것처럼 보여요. 또 하나 우리 뒷부분 보시면은 삼십육 절을 보면은 다윗이 막 애가를 부르면서 상여를 따라가면서 그렇게 했을 때 온 백성이 보고 기뻐하며 왕이 무슨 일을 하는지 무리가 다 기뻐함으로, 분명히 다윗에 대한 긍정적인 그런 어, 표현들, 모습들이 이렇게 기록이 돼 있습니다. 거기 보시면은 어, 일 절을 다시 보시면은 다윗과 사울의 집 사이의 전쟁이 오래되었다. 이게 뭐냐면은 다윗이 다윗의 독자적인 왕국을 온전하게 다 세우는 데 있어서 그 기간이, 그 과정이 굉장히 오래 걸렸다, 치열했다, 이걸 보여주거든요. 어, 우리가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식에 대해서 오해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어, 대부분은 이래요. 하나님이 오케이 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어, 그 다음부터는 일들이 탄탄대로 고속도로처럼 막 잘 될까요? 아니면은 내가 생각한 것처럼 안 되는 일들이 더 많을까요? 안 될 때가 거의 다예요. 네. 안 될 때가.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 약속의 땅을 들어가는 거를 허락을 하셨어요. 애굽에서. 그러면 애굽에서 어, 진짜 아무런 막힘 없이 홍해 건널 필요도 없이 그냥 해변길로 해서 그냥 빠르게 가면은 일주일이거든요. 정말 빠르게 가면 일주일 안에 들어가야 돼요. 가나안의 저항도 없이 그렇게 가야 돼요. 그런데 어떻게 했죠? 홍해도 건넜죠. 또 땅이 막 벌어져서 그냥 거기 그러니까 지진이 난 것처럼 해서 사람들 막 삼켜서 죽었죠. 불뱀에 물려 죽죠. 광야에 사십 년간 뺑뺑이 돌죠. 요단강 건너, 건너기 전에 막 거기에 수많은 요단 동편의 왕들과 싸우죠. 아이성에서 또 패, 대패를 하죠. 어마어마한 굴곡과 멈춤과 느림의 이런 과정들이 계속해서 있어요. 그럼 이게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들. 어떤 분들은 이런 분들이 있어요. 아주 극소수예요. 그 모든 과정들을 무릎으로 다 걸어가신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이제 갑니다 하고서 여기까지 가는데 사십 년이에요. 하나님 갑니다 하는데 하나님 오케이 했어요. 그러면은 사십 년 동안 이 굴곡과 느림과 멈춤과 이 굽이치고 유턴하고 돌아가는 이런 과정들을 사십 년을 겪거나 아니면은 저런 경우 있어요. 이거는 정말로 대단하신 분들이에요. 사십 년을 무릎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시, 그 마시, 사십 년이 되는 그때 하나님께서 들어가 해서 한 방에 들어가는 분들이 있어요. 저는 둘 다 어렵다고 생각이 돼요. 사십 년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 세월이나 내가 하나님께 오케이 사인 받고 사십 년 동안 연단받고 훈련받는 그 기간이나 어렵기는 둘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오케이 했을 때 일사천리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이런 오해들을 우리가 다 털어내야 돼요. 성경을 보면은 그런 경우들이 없어요. 다윗에게 여러분들 골리앗 딱 때려 죽이고 나서 바로 왕이 될 수 있는 그런 길들을 착착착착착 열어주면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누가 붙어요? 진짜 진상 중에 진상인 이 사울이라고 하는 왕이 다윗의 곁에 착 붙어가지고 다윗을 얼마나 피를 말려요. 정말 힘들게 가잖아요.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이 우리를 정말로 시원하게 쭉 이렇게 인도해 주시기를 바라지만은 그런 일들은 거의 일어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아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가면요, 교만해질 게 뻔해요. 너무나 뻔해요. 그래서 하나님 그렇게 하지 않으세요. 우리, 우리의 눈에서 반드시 눈물을 뽑아내시고 우리의 이 입술에서 신음을 토하게 하시고 힘듦과 갖가지 아픔들을 다 경험하게 하시면서 인도하시는 게 우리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오늘 이 절부터 오 절까지 보시면은 다윗의 자녀들이 쭉 나와요. 나오는데 지금 다윗의 자녀들이 많아요, 적어요? 많이 기록이 돼 있어요. 그렇죠? 많아요. 어, 왕에게 자녀가 많다는 거는 좋은 일이에요, 나쁜 일이에요? 좋은 일이에요. 그렇죠? 좋은 일이에요. 굉장히 좋은 일처럼 보이는데 진짜 그런가를 다, 다시 한번 보시면은 아내가 몇 명이에요? 여섯 명이에요. 아내가 여섯이에요. 무슨 얘기예요? 그러면은 다윗이 우리가 알고 있는 사무엘 이 하 요 삼 장 전에는 알고 있는 아내가 둘 있잖아요. 그렇죠? 아내가 둘 외에 지금 이제 그 헤브론 산지를 중심으로 왕국을 세운 다음에 아내가 몇 명이 더 생긴 거예요? 네 명이나 더 생긴 거예요. 그럼 이거 하나님이 보실 때 합당한 건가요? 합당하지 않은 건가요? 합당하지 않아. 왜 그러냐면은 왕에게는 세 가지를 절대 많이 두지 말라고 그랬어요. 첫 번째는 말을 많이 두지 말라. 두 번째는 은급을 많이 가지지 말라. 세 번째는 아내를 많이 두지 말라. 특별히 아내를 많이 둬서 여러분 이 성경의 이스라엘 민족은 다 망했어요. 은금과 말 때문이 아니라 아내 때문에 이 나라가 망했어요. 아버지 다윗이 이렇게 한 대로 솔로몬도 똑같이 하고 그 이후로 여러분들 그 아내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들어온 우상들이 있잖아요. 이 우상들로 인해서 이 나라가 멸망을 했잖아요. 이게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다윗은 절반 정도가 영적으로 좀 무너지고 있는 상태인 거예요.
왜요? 전에는 내가 쫓겨다닐 때는 이렇지 않았어. 이 정도는 아니었잖아. 그냥 하나님 내가 블레셋으로 도망가고, 하나님 내가 힘들어서 모압으로 도망가고, 이런 게 좀 자기 마음대로 했던 그게 다였는데, 이제는 왕의 자리에 딱 올라가자마자, 그것도 뭐 이스라엘 전역도 아니고 한 지파잖아요. 그렇죠? 겨우 그 조그만 고기 헤브론 산지에서 그 다윗의 나라를 이루었는데 왕위에 올라가자마자 이런 짓들을 막 벌이는 거예요. 왕의 자리에 올라가니까 주머니도 좀 두둑해지니까는 하나님의 주권보다 내가 갖고 있는 능력, 경험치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발판 삼아서 한마디로 지저분한 인생의 길을 걸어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런 지저분한 이야기가 왜 있을까? 우리의 지저분한 인생, 우리의 지저분한 역사, 그런 인생의 역사들이 있는데 뭐는 여러분들 변하지 않는다, 이걸 말씀해 주시는 거죠. 하나님의 구속의 약속은 절대로 변함이 없다. 이걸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저분하건 깨끗하건 그것과 상관없이 하나님은 하나님대로 일하신다. 이걸 알려주시는 거예요. 이게 되게 무서운 말이에요. 뭐냐면은 내가 어떻든지 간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을 변경하실 일이 없다. 이건 뭐냐면은 나 없어도 상관없다. 여기까지 갈 수 있는 거거든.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초청해서 구원으로 초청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기쁨과 사역과 하나님의 이 이루시는 구원의 역사 가운데로 우리를 초청해 주셔서 우리를 그릇 삼아 주셔서 우리를 막대기로 삼아 주셔서 사용하신다라고 하는 것은요, 이건 어마어마한 축복인 겁니다. 이거를 우리가 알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정결하게, 거룩하게 하나님께 내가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꼭 매달려 있어요. 그렇게 있어야 돼요. 절대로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착 달라붙어 있어야 돼요. 우리가 다윗처럼 이렇게 살 때가 많아, 많이 있어요. 어, 기도하시죠. 네, 기도는 해요. 우리도 기도 다 해요. 그런데 마지막 기도하고 나서 마지막 결정을 여러분들이 보통 어떻게 하는가? 기도하면서 최후 결정은 내가 어떻게 하는가? 세상 사람들처럼 돈, 인맥, 내가 갖고 있는 경험치 이런 것들로 마지막에는 최후 결정을 하는가? 기도 안 하는 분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오늘 십육 절에 다윗이 사울의 정통을 이어받기 위한 것처럼 어, 필요한, 필요 없는 건데도 오늘 지금 이미 끝난 사이인데 누구를 지금 빼앗아 달라고 얘기를 하죠? 미갈을 빼앗아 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미갈의 남편이 있어요. 발디엘이라고 하는 이 남자가 나오는데 거기 보세요. 딱 미갈을 데리고 가니까는 그 집에서부터 어, 계속 쫓아와요. 어떻게 하면 쫓아와요? 울면서 쫓아와요. 그래서 울면서 쫓아왔는데 아브넬이 집으로 돌아가. 안 그러면 죽일 거야. 아마 이렇겠죠. 그러니까는 울면서 돌아갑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까. 그러니까 여기를 여기 보시면서 저는 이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도대체 세상도 이렇게는 안 할 것 같은데 세상에 정의도 없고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도 보이지 않는 이 모습들. 저는 여기 말씀 묵상하면서 발디엘만 솔직히 보였어요. 이 남자만. 이 남, 이 아내를 얼마나 사랑했으면은 울면서 쫓아왔다가 어쩌, 어떻게 할 수도 없으니까는 울면서 돌아가요. 이런 짓을 한 게 누구예요? 다윗이에요. 자기의 정치적인 어떤 사울의 정통성을 이어가는 그런 왕이다라고 하는 퍼포먼스를 보여주기 위해서. 이런 다윗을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가? 처절하게 깎아내리십니다. 처절하게 깎아내고 다듬고 정으로 치고 베어내고 그가 했던 악한 짓보다 더 아프고 처절하게 그를 내리치세요. 아들도 죽죠. 아들끼리 막 서로 간음하고 서로 죽이죠. 세워놓은 솔로몬은 조금 있다가 하나님 싫다고 하면서 나라가 두동강 나죠. 그리고 곧 있다가 나라가 멸망하죠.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가 완벽해질 때까지, 거룩해질 때까지 다듬고 쳐내고 그래서 기다리고 이렇게 한 다음에 우리를 쓰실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날은 오지 않거든요. 하나님은 우리가 지저분하든 부족하든 그 인생 그대로 우선은 사용해, 사용하세요. 다듬어 가시면서 정결케 하시면서 하나님의 때와 약속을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어떤 처지와 형편과는 상관없이 우리를 데리고 가시긴 하는데 하나님의 주권적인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주권적인 사역으로 하나님의 일들을 다 하신다는 거예요. 거기에 나를 초청해 주셨다. 거기에 나를 하나님께서 질그릇이라도 나를 사용해 주신다. 이건 놀라운 기적입니다. 어마어마한 축복인 거예요.
오늘 우리의 삶을 보면서 하나님의 자녀답지 않은 그런 지저분한, 아직도 닦이지 못한, 아직도 정결하지 못한 그런 부분들이 있다면은 우리가 다 체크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손에 우리가 먼저 엎드려서 나가야 됩니다. 손 대시기 전에, 하나님 손 대시기 전에 우리가 먼저 엎드림으로 나가야 돼요. 그리고 언제든지 사용하실 수 있는 정결한 그릇으로 늘 깨끗하게, 늘 거룩하게, 이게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긴 하겠지만 내가 할 수 있는 것만큼 하나님 앞에 정결하게 나아갈 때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겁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